생활속에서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는 방법을 알아가는 알기 쉬운 건강상식 코너입니다. 오늘은 유소아들이 흔히 겪고 있는 이갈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이들의 이갈이 때문에 걱정하는 부모님들 계실 텐데요. 아이들과 정서적 안정감을 유지하는 것이 이갈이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소아 이갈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의원 진료를 하다 보면 우리 아이가 이를 가는데 왜 그럴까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고 질문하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갈이는 수면 도중 무의식적으로 턱 주변 근육이 과도하게 수축, 이완되면서 치아가 서로 부딪히고 맞물려 으드득 하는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이를 가는 것뿐 아니라 치아를 꽉 무는 행위를 반복하는 것도 이갈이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갈이는 왜 하는 걸까요? 이갈이는 다양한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가장 큰 원인으로는 스트레스, 불안 및 우울한 정신 상태의 반영을 꼽고 있습니다. 비염이나 천식과 같은 호흡기 질환이나 코골이, 수면무호흡증 등의 각종 수면 호흡장애도 원인 중에 하나로 봅니다. 유소아들이 성장 시기에 겪는 작은 스트레스들, 어린이집, 유치원 등 학습기관에서 학습하는 과정에 받는 스트레스들에 의해서도 이갈이를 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갈이가 다소 심한 경우에 아이와의 유대감을 높이고 정서적 안정감을 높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예전에는 부정교합이 이갈이의 원인이 아닐까 했으나 지속적인 연구 결과 부정교합과 이갈이는 연관성이 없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유아 시기의 이갈이는 대부분 가벼운 정도이기에 특별한 치료가 필요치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어린 아이들의 이갈이는 대부분 자라면서 자연스럽게 없어지게 됩니다. 아이가 턱관절 통증을 호소하거나 치아의 통증을 호소하는 등의 다른 증상이 없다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유아 이갈이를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현재까지의 연구들에 의하면 소아에서 이갈이는 흔하게 나타나지만 병적인 증상을 나타내지는 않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갈이가 심한 경우에는 소아의 유치가 마모되긴 하지만 턱관절 질환이나 저작근의 통증 혹은 치아의 통증 등의 문제를 유발하는 경우는 적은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만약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어 이갈이의 소리는 나지 않지만 이갈이의 행동이 보인다면 턱관절의 성장이 저하되거나 턱관절의 비대칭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아이가 잘 때 잘 관찰하셔서 이갈이의 행동이 지속될 경우 병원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유드립니다. 현재로서는 이갈이 자체를 근본적으로 없앨 수 있는 치료 방법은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이갈이가 심한 경우 그로 인해 생기는 여러 가지 부차적인 증상을 완화하고 예방하기 위한 치료 방법들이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는 과긴장된 턱 근육 및 뒷목과 어깨 근육을 풀어주는 침치료 및 추나치료를 시행합니다. 또한 과긴장된 근육을 이완시키고 정서적인 긴장을 풀어주는 한약치료가 가능합니다. 아이가 이를 갈 때 수면 자세를 변경해주면 이갈이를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쉬운 방법으로 아이가 이갈이를 할 때 고개나 몸을 옆으로 살짝 돌려주기만 해도 이갈이가 멈출 수 있습니다. 자기 전에 몸을 이완시켜 주기 위해 따뜻한 물로 목욕을 하거나 따뜻한 수건으로 얼굴이나 턱을 마사지 해주면서 긴장을 풀어주면 수면 중 이갈이를 완화 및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만약 비염이나 천식과 같은 호흡기 질환이 있다면 호흡기 질환을 치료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녀들의 이갈이에 대해 염려하고 있는 부모들은 소아 이갈이가 특별한 문제를 일으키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을 이해하고 혹시라도 아이가 치아, 턱 등의 부위에 불편감을 느끼거나 자주 두통을 호소하지 않는가에 대해 관심 있게 지켜보는 것을 권유드립니다.